을 이렇게 안절부절 못해. 내가 뭔가 하고 있으면 네가 잼니 해드리면 되잖아.
이거 저 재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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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해요.
Phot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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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hoto.
아, 이거 마이크 내려, 내려놔도 된다고 하셨거든요. 내려놓을까요?
가운, 가운데?
가운데. 오, 오.
오른쪽?
오른쪽.
왼쪽?
왼쪽.
이 층?
이 층.
재미없으니까 어떤 씬을 할까요? 촬영관, 빨리 옷 입어.
코트 벗어주세요.
코트를 벗으라고요?
네.
코트 입고 찍고 벗고 찍고. 아, 이때 벗고 있나?
네.
어떻게 할까요? 누가 그걸 찍어? 자, 삼 초간, 오 초간 시 뭔가 뭔가 연기해. 아꼬 아꼬 아꼬.
아포, 아포.
즉석 폴라.
즉석 떡볶이.
어, 어, 어.
자, 자 시작. 끝. 다음에 뭐? 두 개만 더 빨리.
아, 시간이
키스.
뱀파이어 포즈.
이요? 벗어 벗어 벗어. 키스에 무슨 그림이 있지?
무는 거요.
무는 거?
네.
야, 쉽지 않은데. 왜 안, 왜 안 나와요? 일단 이렇게 하시죠. 자, 하나 더! 병사! 너 바쁘다?
기대는 거.
어딨어? 뭐 어떤 거?
기대는 거.
저희가 폴라 찍을 때 맨날 이렇게 해요. 다음에 뭐 찍지? 다음에 뭐 찍지? 이러면서. 끝! 이쪽도 자.
끝! 끝! 포토타임 끝! 섭, 섭섭해요? 뭐 할까요? 뭐 할까요? 오늘 시간이 없어. 뭐, 뭐? 테오도라? 아, 테오도라. 그래. 자, 테오도라, 테오도라. 자, 그거, 그거 쳐, 그거 쳐. 커튼 쳐. 아, 내가 칠게. 입어. 여기 불 좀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이렇게 커튼 애매하게 칠 거야? 원래 이만큼밖에 안 치나? 아, 됐다. 왜 이렇게 따끈따끈해? 조명 받아서 그런 거야? 어떻게, 어, 그렇게 앉자. 끝! 그치. 좋습니다. 가능하다. 오호라. 당첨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. 당첨되신 분들은 좌석 번호가 기입된 티켓 지참하시고 지하 일 층 매표소에서 잊지 말고 경품 수령 부탁드리겠습니다. 포토타임이 끝났습니다. 마무리 인사. 아, Have a Link Special Day. 티켓 링크 전관데이 링크 스페셜 데이 <laughs> 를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앞으로도 티켓링크의 링크 스페셜 데이는 계속된다고 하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뭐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
어, 재밌었습니다. 재밌었고요. 재밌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데 재밌는 얘기가 떠오르, 도통 떠오르지 않아가지고 아쉽네요. 다음번에 이런 또 기회가 있다면 제가 재밌는 얘기 한 이야기 보따리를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께 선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정말 즐거웠습니다. 이 층에게 선물 하나 드릴 수 있어서 참 기쁩니다. 여러분 모두 하하하하 여러분 모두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 뭐 건강하기만 하면 됩니다. 그쵸? 네, 감사합니다. 자, 카메라 정리 유도 후 앵콜.
유도 팍 어거치기. 건배! 죄송합니다.
어. 자.